안녕하십니까. 전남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 학술연구교수 유재명입니다. 버전관리 Git, Github 이해와 활용 강의를 군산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좌는 로컬 저장소, 원격 저장소 연계 및 GitHub 활용에 대한 부분을 다루도록 합니다. 앞서 GitHub의 Git의 원리와 개발 환경, 또 로컬에서 Git을 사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군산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에서 진행해 주셨고, 이번 강좌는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로컬 저장소, 원격 저장소를 연계하고 또 GitHub를 활용하는 방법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총 세 가지 단계로 진행하고자 하는데요. 먼저 GitHub의 특징과 핵심 기능을 살펴보고 GitHub에서 원격 저장소를 만들고 이것을 로컬 저장소로 가져와서 이것을 여러 가지 작업들을 진행한 후에 원격 저장소와 연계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GitHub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GitHub는 Git 기반의 분산 버전 관리 시스템이며 원격 저장소로 활용이 됩니다. 또 GitHub는 개인 작업뿐만 아니라 동시에 여러 개발자와 함께 협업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GitHub는 전세계 오픈소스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플랫폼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가장 많은 개발자들이 참여하는 커뮤니티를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는 코드 관리 및 배포, 문서와 버그 reporting, 토론 등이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GitHub의 특징을 가진 이 특징들을 좀 더 살펴보고자 하면 그의 핵심 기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itHub의 핵심 기능으로는 repository를 활용하는 부분입니다. Repository 안에는 실제 버전 관리에 사용되는 코드, 그 다음에 여러가지 버그, 기능 요청, 질문과 토론이 이루어지는 이슈, 또 팀으로 활용할 때 어떤 그 동료, 이제 동료들, 팀 동료들이 어떤 새로운 버전을 이렇게 개선을 했을 때 pull request에서 같이 협업 작업을 진행할 때 사용되는, 그리고 <clears throat> 이것들을 자동화하는 액션, 실제 이 저장소 안에서 프로젝트 관리 등을 또 진행할 수 있고요. 또는 문서화를 진행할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insight란을 통해서 시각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이 repository에서 진행이 됩니다. 또한 GitHub Package라는 어떤 기능은 여러 언어의 패키지를 관리하는 저장소로 활용이 됩니다. 자바스크립트라든지 파이썬 또는 Docker 이미지 같은 저장소로 활용이 됩니다. 저장소이기 때문에 public으로 사용을 될 때, 공개용으로 사용할 때는 무료지만 개인적인 용도나 기업의 어떤 그 모듈을 활용을 하는 비공개용으로 사용할 때는 유료로 전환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좀 더 지금 자동화하는 CI/CD 방식, 끊김없는 그 통합과 배포를 위한 그런 자동화를 위한 액션 기능도 중요 핵심 기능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작업을 하다 보면 공개된 오픈 소스들을 참여하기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서 그것을 가져다가 개인적으로 활용을 하고자 할 때 쓰는 Fork 기능들이 있습니다. 또 실제적으로 팀 간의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프로젝트라는 기능, 핵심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Kanban board 스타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핵심 기능들을 활용하면 풍성한 어떤 그 버전 관리 관련한 작업들을 진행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작업, GitHub의 기능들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GitHub에 대한 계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GitHub 계정을 생성해야 되는데, 사이트에 가셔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본인의 이메일이든지 username을 등록을 하고 개인의 패스워드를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간단한 그 정보 확인 절차를 통해서 개인이 등록한 이메일로 어떤 그 확인 메시지를 GitHub에서 보내줍니다. 그럼 그것을 통해서 확인 과정을 거쳐서 GitHub의 계정을 획득하게 됩니다. GitHub 계정을 획득한 후에는 추가적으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개인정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두 가지 작업이 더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 작업은 two-factor 인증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 액세스 토큰이라고 해서 개발자들이 이제 주로 활용할 때 사용하는 건데요. Two-factor 인증 같은 경우는 2023년 3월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것들이 거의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 two-factor 인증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Authenticator 앱을 이용하는 방식이 하나 있고, 다른 하나는 SMS나 텍스트 메시지를 통해서 시간 기반, 실시간으로 이렇게 패스워드를 발행을 해서 그것으로 인증을 진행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Authenticator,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Authenticator로 활용을 해가지고 TOTP라고 하죠. 시간 기반 일회용 비밀번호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two-factor 인증을 활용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것을 추가하도록 요청을 하죠. 그만큼 개인의 그 어떤 중요한 정보가 있는 그 사이트의 어떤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러한 과정은 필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회원으로 획득이 된 후에 이제 개발자로서 어떻게 보면 버전을 관리하는 입장에서 우리가 이제 그 API를 활용하거나 GitHub의 API를 활용하거나 명령줄에서 사용을 할 때 이 토큰이 필요합니다. 토큰을 획득하는 방법은 이 다음과 같은 절차를 통해서 진행을 할 텐데, Personal Access Token을 주로 활용하게 됩니다. 다음 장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자 하면 Personal Access Token을 만드는 방법은 GitHub에 로그인한 후에 환경을 설정하는 세팅을 클릭을 하고 여기에 Developer 세팅을 접근합니다. 거기에 가시면 Token Classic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Token Classic 메뉴를 통해서 이제 개인의 어떤 토큰의 이름을 정하고 이 토큰을 사용할 기간을 정하고 이 토큰의 액세스, 토큰을 통해서 내가 만든 저장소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한 어떤 그 권한 범위를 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한 토큰을 안전한 장소에 보관을 하는 게 필요하죠. 이 토큰이 발행한 후에 이것을 저장한 후에 이것을 활용하게 됩니다.
토큰 활용 방법은 이와 같습니다. Git Bash 작업에서 뭐 이렇게 이제 GitHub에 접근을 하고자 할 때 이때는 ID와 토큰을 물어보게 됩니다. 이때 이제 발행한 토큰을 여기에다가 이제 입력을 하면 되죠. 상당히 어떤 hash code 형태로 되기 때문에 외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파일 형태로 안전하게 저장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이렇게 이제 일시적으로 매번 이렇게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부분을 이제 좀 더 이렇게 좀 더 자유롭게 쓰기 위해서 윈도우 자격증명을 활용을 합니다. 윈도우 자격증명이 토큰을 저장하는 방식이죠. 제어판에서 자격증명 관리자로 진행을 해가지고 윈도우 <clears throat> 자격증명을 선택합니다. 여기에 GitHub에 관련된 자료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 Access Token, 우리가 토큰을 여기에다가 붙여놓으면 자동으로 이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이 GitHub 계정을 획득하고 그리고 토큰을 획득을 해서 안전한 장소에 보관이 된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작업을 GitHub하고 GitHub는 원격 저장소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GitHub인 원격 저장소와 내가 로컬에서 좀 더 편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로컬 저장소와 원격 저장소 간에 서로 연결해서 작업하는 시나리오를 한번 잡아 보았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원격 저장소를 만드는 방법이고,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 원격 저장소에서 만들어진, 이제 제가 원격 저장소에서 두 개의 파일을 생성할 겁니다. readme.md 파일하고 calculator 계산기 파이썬 파일 하나, 두 개를 생성을 할 건데요. 이 두 개의 파일을 만든 후에 이것을 local PC에 어떤 그 프로젝트 폴더를 하나 만든 후에 이 원격 저장소를 복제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복제한 그 파일들을 가지고 우리가 작업을 하게 되죠. 버전 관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버전 관리가 끝난 후에는 이것을 이제 작업 목록에 올리고, 작업 목록에 올린 후에 이제 작업 일지에 등록을 해서 계속해서 버전 관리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진행을 한 후에 어느 정도 작업이 완료된 후에 이제 이것을 다시 원격 저장소로 전송을 해가지고 로컬 저장소와 원격 저장소를 동기화하는 작업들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원격 저장소에서 그리고 실제 이제 동기화된 후에 작업 내용을 확인함으로써 이제 전체적으로 이 시나리오 작업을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일단 한번 1단계부터 단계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GitHub에 로그인을 하여 원격 저장소를 만들어 봅니다. GitHub에 로그인하게 되면 우측 상단에 이와 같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표시를 클릭을 해보면 New Repository라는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이 New Repository가 바로 원격 저장소를 만드는 버튼이죠. 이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버튼을 클릭하고 Repository name에 git practice라고 이름을 줍니다. 그리고 그것의 설명을 원격 저장소 git practice라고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일단 public을 선택을 합니다. Private의 경우는 어떤 용량의 제한이 있고 우리가 작업을 진행하는데 여러모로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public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README 파일을 체크를 합니다. 이게 바로 readme.md 파일로 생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create repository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제 원격 저장소가 생성이 되고 첫 번째 파일인 readme.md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두 번째로 자, 이 readme.md 파일이 생성이 되면 이 readme.md 파일을 편집을 한번 해봅니다. 편집을 해서 작성 날짜를 여기에다 추가를 해봅시다. 작성 날짜를 추가하고 추가된 작성 날짜를 commit, 최초의 commit이죠. 이것은 Git 기반의 분산 버전 관리 시스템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GitHub는 Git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Git하고 똑같은 어떤 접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readme.md 파일이라고 하시면 git add 해서 파일을 추가한 것이고 이것을 편집한 후에 다시 이것을 commit을 하게 되면 이제 이것이 한마디로 작업 일지, 원격 저장소의 기록이 됩니다. 자, 이와 같이 첫 번째 작업을 마무리하고 add file에서 하나의 파일을 다시 추가를 하죠. create new file에서 새로운 파일을 추가하고 제가 말씀드린 calculator.py라는 파이썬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코드로 더하기와 빼기에 관한 함수를 여기에다가 기록을 하고 commit을 해서 완료를 합니다. 그래서 원격 저장소에서 두 개의 파일을 생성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GitHub에서 원격 저장소 작업을 하는 전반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작업으로 원격 저장소에서 작업이 완료된 후에 이제 내 컴퓨터나 또는 노트북에서 프로젝트 폴더를 생성을 하고 원격 저장소의 내용을 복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프로젝트 폴더를 생성하는 방법은 이게 도스 명령어죠. mkdir에서 폴더명을 기록을 합니다. 폴더명을 기록을 했고요. 폴더명을 만들었고 이 폴더로 이동을 해서 폴더로 이동을 한 후에 이 생성된 폴더 안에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Git이 만들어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Git이 만들어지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git state라는 명령을 주게 되면 not a git repository, 지금 git의 저장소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지금 그냥 폴더만 만들었습니다. 이 로컬 저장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이제 복제를 진행을 합니다. 직접 Git 저장소를 생성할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원격 저장소, 우리가 만들었던 GitHub에서 만든 원격 저장소의 내용을 복제를 합니다. git clone이라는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원격 저장소의 주소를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Git의 원격 저장소에 있는 저장소의 내용들을 로컬로 복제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실제 만들어지고 나면 아마 이 프로젝트 안에 git practice라고 하는 원격 저장소 작업 폴더로 이동을 합니다. 이 만들어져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실제 작업 폴더로 들어왔습니다. git practice라는 작업 폴더에 와서 한번 내용들을 확인해 보면 두 개의 파일이 있죠. 이게 바로 이제 원격 저장소의 내용을 로컬 저장소로 복제한 겁니다. 여기 안에가 실제 이 .git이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이게 저장소를 의미합니다. 이게 지금 이것이 로컬에 왔기 때문에 이제 로컬 저장소가 된 거고요. GitHub에 가보면 실은 보이지는 않지만 거기에 폴더에 가보면 .git이라는 폴더가 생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격 저장소로 하는 것은 원격 저장소에 있는 .git 폴더를 의미합니다. 그 안에 실에서는 그 관련 모든 작업들에 대한 작업의 일지들이 거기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제 작업하는 코드는 두 가지 코드였죠. readme.md 파일과 calculator.py라는 두 개의 파이썬 파일, 이 두 개의 파일이 우리가 관리하고자 하는 코드입니다. 자, 코드의 내용을 보면 GitHub에서 만들었던 내용 그대로의 모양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실제 두 번째 함수 calculator.python 파일도 역시 GitHub에서 만들었던 내용이 그대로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죠. 이 두 개의 파일을 저희가 로컬 작업 폴더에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readme. 파일을 좀 코드를 수정을 합니다. 로컬에서 작업을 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로컬에서 이제 calculator.py 파이썬 파일에다가 더하기 빼기만 함수만 있었는데 곱하기와 나누기 함수도 추가를 합니다. 이와 같이 두 개의 파일을 작업을 해서 작업이 완료가 되면 이제 이것을 이제 GitHub Git에서 작업 목록으로 추가를 해야겠죠. 이것을 작업 목록으로 추가를 한다라는 의미는 바로 git add라는 명령입니다. git add라는 명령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관리하는 코드로 등록을 하는 거죠. 그게 바로 git add git add라는 명령을 통해서 등록을 하는 부분이고, 이것을 이제 저장을 하는 것, 작업 일지에다가 저장을 하는 것, 기록에 남기는 것은 commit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git log 하이픈을 두 개 하고 oneline 하이픈을 두 개 하고 all 하게 되면 원격 저장소로부터 받은 원격 저장소의 작업의 일지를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 첫 번째 readme.md 파일을 만들었죠. 그때 만들어 첫 번째 작업이었는데 저희가 날짜를 추가해서 readme.md 파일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이썬 파일 calculate.python 파일을 만들어서 추가를 했죠. 그게 어디냐면 여기서 말하는 origin main, origin head라고 하는 것은 원격 저장소의 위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실제 만들어졌던 건데 이게 지금 실제 로컬 저장소 메인에서 지금 확인하는 겁니다. 두 가지의 위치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것은 로컬 저장소의 내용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 origin으로 되어 있는 것은 원격 저장소의 내용을 보여줍니다. 이게 복제본의 최초 로그 정보죠. 자, 이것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두 개의 우리가 관리하고자 하는 코드죠. 이 코드의 버전 관리를 진행을 하고자 하는 겁니다. 이 코드를 로컬 저장소의 작업 목록에 추가를 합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git add 점, 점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작업 폴더에 있는 우리가 목록에 추가 파일, 아직 우리가 관리가 등록되어 있지 않는 변경이 된 파일들을 다 추가한다는 뜻입니다. 어디로? 이제 이것을 작업 목록에 추가한다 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staging area에 추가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추가한 후의 상태를 보면 이제 다 추가가 됐는데 지금 현재 Git의 상태는 지금 main branch에 있다는 거죠. main branch에 있고 지금 여기로부터 업데이트가 됐는데 change, 변경이 되었답니다. 무엇이 변경이 됐냐면 우리가 두 개의 파일을 작업을 했었죠. readme.md 파일하고 calculate.py, 이 두 개의 파일을 저희가 지금 작업을 했었죠. 예, 이 두 개의 파일을 어떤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작업을 이제 우리가 작업 일지에 기록을 하고자 합니다. 이걸 이때 사용하는 명령어는 git commit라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을 통해서 첫 번째로 readme하고 calculate.py 두 개를 업데이트했다 라는 로그를 남겼습니다. 그러면 이제 작업 일지에 기록이 된 거고요. 상태를 보면 이제 이 저희가 쓰고 있는 local main이라는 branch에는 아무런 이제 작업의 변경사항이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하나의 commit이 되었다. Nothing, nothing to commit. 이제 commit할 것이 없다는 거죠. 이미 commit이 되었기 때문에 깨끗하게 정리되었다라고 이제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자, 이와 같은 작업을 한 후에 우리가 이제 local에서 원격 저장소로 이제 파일을 보내어서 동기화를 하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 local에서 원격으로 보내기 위한 환경이 어떠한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환경을 볼 때에는 예, 실제 이게 이 local 저장소라고 그랬죠. 이 .git이라고 하는 것이 local 저장소이기도 하고 GitHub에 가면 .git이 우리가 만든 git practice라는 폴더에 가보면 실은 이 .git이 원격 저장소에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local 저장소로 복사한 것이었죠. 그 안에 환경을 볼 때는 config 파일을 보면은 그 안에 이제 원격 저장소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remote origin이라는 원격 저장소죠. 그것이 이와 같은 주소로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GitHub에 있는 실제 우리가 생성한 저장소의 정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origin이라는 게 바로 GitHub의 원격 저장소의 별칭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원격 저장소 origin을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git remote add 해서 추가하는 겁니다. 별칭을 넣어주고 URL을 넣어줍니다. 우리가 뭐 지금 origin이라고 만들어져 있는데 이것을 r_origin이라는 것을 한번 만들기 위해서 또 별도로 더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Remote add, remote git remote add r_origin이라는 별명을 만들고 URL을 써주면 그것을 이제 쓰지 않고 이 별칭을 사용해서 우리가 원격 저장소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으로 우리가 만든 후에 실제 원격 저장소의 별칭을 확인해 보는 방법입니다. Git remote -v 하면은 이것의 별칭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로컬 저장소에 있는 내용을 원격지 저장소로 동기화하는 명령어입니다. Git push, 자, origin main으로 git push라는데 현재 내가 속해 있는 로컬의 main에서 원격지 main으로 내용을 전 push한다 이런 뜻이겠죠. 그렇게 하면은 쭉 우리가 작업한 내용들을 그 다음에 작업일지의 내용들이 원격지 저장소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격지에서 가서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이 변경된 내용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readme.md 파일이고요. 예. 자, 지금까지 했던 작업을 이제 한번 도표로 그려봤습니다. 로컬 저장소라고 하는 것은 실제 이 .git을 말하는 겁니다. 원격지 저장소, GitHub에서 만든 원격지 저장소는 원격 저장소도 역시 마찬가지로 거기에 .git이 되어 있습니다. 로컬과 원격은 Git 기반의 분산 버전 관리 시스템에 기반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로컬에서 작업을 하고 작업한 내용은 push를 통해서 원격지로 전송을 하고 원격지에서 한 작업을 로컬로 가져올 때는 clone해서 복제를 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것들을 상호간에 연계하는 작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것을 좀 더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로컬 저장소에서 git practice죠. readme.md 파일을 수정했고 calculator를 수정을 합니다. 작업을 이 작업 공간에서 수정을 한 후에 git add 한다는 것은 작업 목록에 올린다는 뜻이죠. 그걸 갖다 staging area 쪽으로 옮긴다라고 해서 git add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작업 일지에 등록하는 것을 commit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commit하면 로컬 저장소에 이제 저장이 된 겁니다. 저장이 된 후에 git push를 이용해서 원격지 저장소로 동기화를 시켰습니다. 동기화를 시킨 후에 또 원격지 저장소에서 작업을 했다면 그것을 저장하고 다시 이것을 처음으로 복제할 때는 git clone을 쓸 것이고 두 번째는 이제 git pull 이용해서 변경된 데이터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와 같은 작업으로 로컬 저장소와 원격 저장소의 작업을 연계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별칭을 추가하는 방법, 원격 저장소 별칭을 추가하는 방법은 아래와 같이 git add add origin 별칭 그 다음에 URL 형태로 진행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네 번째 강의로 <clears throat> 로컬 저장소와 원격 저장소 연계하는 강좌를 진행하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